자, 함수 y는 이엑스분의 일의 그래프와 y는 x 플러스 k가 만난대. 그럴 때 그 만나는 점이 에이비고 그 만나는 점의 중점을 엑스와이라고 했을 때 자체 방정식을 구하래. 음, 자, 일단 그래프를 대강 한번 그려보면 이엑스분의 일의 그래프가 그려질 거고 기울기가 일짜리 직선이 이렇게 지나겠지. 그치? 걔네가 만나는 점이 에이비래. 이렇게. 걔네의 중점을 찾아야 되니까 좌표를 알아야겠네. 그럼 요놈의 x좌표를 알파, 요놈의 x좌표를 베타라고 할게. 요 알파 베타가 의미하는 건 얘랑 얘랑 같다고 놓고 우리가 교점을 찾겠지. 양변에 이엑스 곱하니까 이엑스의 제곱 이케이엑스고 이항을 할 거예요. 그지? 이렇게. 그 만나는 점을 알파 베타로 봤으니까 큰이 알파 베타인 거예요. 일단 여기까지 따라왔고. 자, 중점. 이 점은 이 직선 위의 점이기도 하고 곡선 위의 점이기도 하지. 그럼 A점의 좌표를 알파 콤마 이알파분의 일로 놓을 수 있지. 곡선 위의 점이니까. 그럼 베타를 B점을 베타 콤마 이베타분의 일로 놓을 수 있고. 자, 잘 봐. 중점의 X좌표는 얘랑 얘랑 더하고 이로 나눈 걸 거고. 그치? 중점의 Y좌표는 역시 이알파분의 일하고, 아이고, 좀 이랬을까, 이렇게. 이알파분의 일하고 이베타분의 일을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눈 거겠지. 자, 일단 x는 이분의 두 근의 합 마이너스 a분의 b지 마이너스 k 이렇게. 어, 얘는 좀 정리할까? 위에 거 통분하면 사알파 베타분의 이알파 플러스 이베타고 그게 일분의 이인 거지. 이렇게. 그치? 그럼 결국 y는 얘가 이렇게 쓰자. 이렇게 팔알파 베타분의 이알파 플러스 이베타 이도 나눠주니까 사알파 베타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곱은 얼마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 합은 k. 그지? 마이너스 k, k. 그지? 그러면 자, 잘 봐. 여기서 k는 마이너스 이엑스고 여기서 k는 플러스 바뀌니까 이와이지. 오, 다 했어, 다 했어. 같잖아. 둘 다 k니까. 이와이가 마이너스 이엑스를 만족하는 거니까 y는 마이너스 x가 바로 자체 방정식인 거야.
오케이? 생각해봐. 이거 대칭이니까 중점 뭐겠어? 이렇게 내려가는 요선 위에 이렇게 중점이 있겠지. 알파, 베타의 중점이. 그지? 이렇게 만나는 점들의 중점인 거니까.